안녕하세요, 코스모스입니다. 오늘은 정말 재밌는 브랜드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는데, 평소에 저희 채널에서 다루는 아이템들은 디테일이나 퀄리티로 완성도를 높이는 부분이 되게 많았거든요. 반대로 오늘은 국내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이런 고퀄리티 원단, 구구절절 얘기하고 싶은 게 정말 많은 TMI 브랜드를 준비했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이 제로 라운지입니다. 아직 인지도는 높진 않은 브랜드인데 섬세하게 다듬은 아이템, 완성도 높은 웰메이드를 지향하는 브랜드예요. 저도 처음은 펀딩으로 알게 됐는데 아이템 하나하나 재밌는 스토리가 많이 담겨있는 브랜드라 원단부터 이런 TMI 디테일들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특히나 취향 저격할 수 있는 아이템이 아닐까 싶고요. 옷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워너비 같은 이 원단을 사용한 아이템들 할인에 구독자 이벤트까지 준비했으니까 영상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첫 번째는 티피코 워크자켓, 정가 24만 9천원에 할인해서 20만원 초반대에 판매되는 아이템이에요. 얼마 전 영상에서도 추천해드린 게 바로 이 워크자켓인데 무난한 기본 자켓 디자인에 단추나 봉제, 이 원단으로 완성도를 높인 아이템이거든요. 옷장에 꼭 있어야 되는 1순위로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고요. 이 제품은 빈티지 초어 자켓을 모티브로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3개의 아웃 포켓, 전면에 5개의 버튼, 워크자켓 원형의 충실한 디자인으로 복각을 했습니다. 짙은 네이비 컬러라 프렌치 워크자켓의 색감도 느껴지고 특히 넉넉한 카라라인으로 살짝 여유있게 내려오는 어깨 라인, 세미 오버핏 기장까지 디자인을 탄탄하게 풀어낸 게 느껴집니다. 제품명에 적힌 티피코는 일본의 대표적인 원단 회사 쿠와무라사의 원단 종류예요. 완성도 높은 밀도감의 트윌 조직이 특징이고요. 영상에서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 은은한 광택감이랑 되게 잘 만든 원단이구나, 이게 한눈에 보일 만큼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원단과 디테일로 완성도를 높인 아이템이라 세련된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가장 활용도가 기대되는 아이템 첫 번째로 준비를 했어요. 두 번째는 이 피시테일파카 37% 할인이 들어가서 30만원 초반대에 판매되는 아이템입니다. 피시테일도 저희 채널에서 정말 빠질 수 없는 아이템인데 지금까지 한 20개의 피시테일을 입어보고 소개해드린 것 같거든요. 가격이 또 고가의 아이템이라 이게 괜찮을까 되게 궁금했었는데 실물을 보자마자 다른 피시테일에서 볼 수 없는 이 핏도 그렇고 무엇보다 이 원단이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라 오히려 가성비지 않을까 조금은 과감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제는 다들 너무 익숙하실 것 같은데 M65 피시테일 파카를 모티브로 제작했어요. 넥라인부터 허리의 스트랩, 소매의 밴딩까지 시그니처 디테일은 전부 담아내면서 기장의 앞뒤 편차가 길게 들어간 느낌이라 여기서 고유의 디자인이 느껴지는데 재밌는 게 이 실루엣이 되게 깔끔하거든요. 오리지널 특유의 어벙벙한 핏을 덜어내고 군더더기 없이 실루엣 밸런스를 잘 맞춘 느낌? 차분하면서도 몸에 감기듯 핏이 나옵니다. 핏을 잡아주는 이 원단이랑 시너지가 좋기도 하고 브랜드가 추구하는 클래식 미가 많이 담겨있어서 이런 실루엣이 나오지 않을까 싶었고요. 오늘 영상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데 바로 이 벤타일원단, 밀리터리에서 시작한 만큼 복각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익숙하실 것 같거든요.
100% 천연 섬유인데도 고어텍스만큼 통기성이 좋고 발수 기능이 우수하다고 합니다. 이집트 기자면을 사용해서 은은한 광택감을 더하고 자연스럽게 구겨지는 라인에 보이는 이 원단감이 진짜 매력적이에요. 사실 벤타일의 단점이라고 하면 너무 고가의 원단이라 일반적으로 가격대가 많이 올라가긴 하는데 이렇게 이너까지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3온즈 두께로 초겨울까지 착용할 수 있는 라이너가 포함된 가격이라 원단부터 이 구성을 고려했을 때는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요. 깔끔한 느낌에 맞춰서 입을 수 있는 이 fishtail 아이템, 자연스럽게 입으면서 생기는 aging까지 아메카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벤타일의 피시테일파카도 꼭 같이 구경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앵글러 파카, 할인해서 약 39만원대에 나온 아이템이에요. 이게 오늘의 저의 one pick 아이템인데 디자인을 풀어내는 스토리가 되게 재밌기도 하고 왁스 원단에 되게 빈티지하게 aging이 되는 원단이라 여기서 오는 감성이 정말 맛있어요. 전형적인 마운틴 파카의 쉐입인데 영화 디어헌터에서 로버트 드니로가 입었던 이 자켓을 모티브로 제작했다고 해요. 거기에 빈티지 마운틴 자켓, 웨이드 파카 등의 디테일을 접목시켜서 일상복에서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데일리한 디자인에 맞춰 범용성을 높였다고 합니다. 각 잡힌 원단감으로 빳빳하게 실루엣을 잡아주다 보니까 여유있게 떨어지는 오버핏이 더 부각되고요. 유틸리티 감도와 캐주얼한 스타일 두 가지를 모두 담아낼 수 있는 아이템이라 평소 제가 좋아하는 아메카지의 고급스러운 느낌을 추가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았는데 브리티시 밀러레인 브랜드의 원단으로 140년 동안 왁스 코팅 원단만 제작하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매트한 광택감에 끈적임은 거의 없는 특징인데 왁스 자켓 최대의 단점, 물세탁이 가능하다 보니까 관리적인 부분에서 되게 편해요. 그러면서 또 자연스럽게 구겨지는 부분이 경련 변화가 정말 기대되는 원단이고요. 빈티지한 오렌지 컬러가 진짜 유니크하고 기존의 색다른 분위기를 담아내기에는 좋았는데 아무래도 또 가격이 고가다 보니까 범용성 부분에서 조금 더 활용도가 좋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개인적으로 베이지 컬러도 되게 빈티지한 색감이라 이 제품을 더 추천드리고 싶긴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은 게 디테일이랑 부자재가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코팅 원단이라 무게감이 느껴지긴 해요. 핏이 묵직하게 잡히는 건 좋은데 아주 가볍고 라이트하게 착용할 수 있는 자켓은 아니다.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껴서 입기보다는 막 입어야 예쁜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탄탄하게 내구성이 받쳐주는 만큼 왁스 자켓 특유의 aging에 기대되는 아이템이라 조금은 거칠게 착용하시면서 경련 변화를 같이 담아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바지 아이템인데 사실 요거는 거의 기본 디자인이거든요. 브랜드에서 추구하는 고급스러움을 이 원단이랑 디테일에 살짝 담아낸 아이템이라 가장 스탠다드한 아이템으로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했고요. 첫 번째는 퍼티그팬츠, 정가 17만 9천원에 할인해서 15만원대에 판매되는 아이템이에요. 최근에 대량 리뷰로 보여드렸을 만큼 가장 애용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복각, 이 헤리티지를 좋아하는 브랜드라면 정말 필수템으로 전개해야 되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OG107 fatigue 오리지널을 복각한 아이템이에요. 있는 그대로 가져오기보다는 원형을 모티브로 했지만 브랜드에서 추구하는 클래식과 편안한 핏이 조금 더 느껴지는데 실루엣은 레귤러한 핏과 살짝 루즈한 기장으로 되게 깔끔한 실루엣이 나옵니다. 착용감이 되게 편하거든요. 다리 사이에 보시면 가제 크로치 디테일이 길게 있어요. 클라이밍 팬츠에서 활동 반경을 높여줄 때 사용되는 디테일이라 미디가 뜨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벌어지는 착용감에 신경을 많이 썼다. 이런 부분이 이 바지의 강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단은 일본 로컬사의 백사틴 원단으로 미 군복을 재현하기 위해 제작한 원단이라고 해요. 튼튼한 내구성과 높은 통기성, 기능적인 부분에서 활용도를 높였고요. 다만 이렇게 빈티지한 느낌은 많이 없거든요. 거친 백사틴 느낌보다는 깔끔하게 들어간 질감이다. fatigue를 고급지게 연출하기가 좋았거든요. 유행을 타지 않고 사계절 활용할 수 있는 두께감이라 바지 뭐 입을까 고민을 한층 덜어줄 수 있는 아이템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마지막은 티피코 치노팬츠. 동일하게 할인이 들어가서 15만원대에 판매될 예정이에요. 이것도 fatigue 팬츠랑 되게 비슷하게 스탠다드하면서 깔끔한 느낌? 기본 디자인에 원단으로 디자인을 풀어낸 아이템이거든요. 베이직한 기본 면바지의 느낌인데 1940년대부터 50년대에 American officer chino pants를 복각했다고 합니다. 정장보다는 캐주얼했으면 좋겠고 데님보다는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 경계에서 고유의 특징을 살린 깔끔한 감성이 많이 느껴져요. 기장은 살짝 루즈하게 나오면서 레귤러하게 떨어지는 일자 핏이라 범용성 높게 활용할 수 있는 기본 실루엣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만큼 데일리한 기본 디자인인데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가제 크로치가 들어가고 오리지널의 버튼 플라이보다 편하게 입고 벗을 수 있게 지퍼 플라이로 디테일이 있습니다. 원단은 티피코 원단으로 치노 팬츠 특유의 질감을 구현하기 위해 제작한 원단이라고 해요. 고밀도의 탄탄한 중량감, 광택이 보이는 트윌 원단에 보풀을 줄이고 garment washing이 돌아간 chino 원단을 사용했고요. dressy하면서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 데일리로도 야무지게 착용할 수 있는 디자인이라 평소에 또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같이 구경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대가 있긴 한데 직접 실물을 보면 정말 합리적인 아이템들이거든요. 영상에 담아내지 못했던 요 실물 느낌도 저희 구독자분들도 같이 접해보셨으면 좋겠을 것 같아가지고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고요. 오늘 영상에 나온 5가지 제품을 각각 한 분씩 총 5분께 증정을 해드릴 겁니다. 영상이 업로드되는 4월 4일부터 4월 11일까지 지원을 해주시면 되고요. 영상에 꼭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아이템을 이번 봄에는 이렇게 입어보면 예쁘겠다 스타일링 제안을 해주시면 돼요. 브랜드 측에서 직접 선정을 하셔가지고 4월 12일 날 대댓글로 알려드릴 건데 저번에 보니까 이벤트 당첨이 되셨는데도 확인을 안 하시는 분들이 계셨거든요. 4월 14일까지 회신이 없으시면 당첨이 취소될 수 있으니까 필수적으로 대댓글을 확인할 수 있다, 요러신 분들만 참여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할인 이벤트도 21일까지 진행될 예정이라 감도 높은 원단에 잘 만든 아이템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은 요번 기회에 같이 득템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더 열심히 준비해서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